아버지를 거세하고 왕이 된 아들, 자식들을 통째로 삼켜버린 아버지, 거품에서 태어난 미의 여신. 이것은 십구 금 드라마가 아니라 수천 년 동안 전해 내려온 그리스 로마 신화의 실제 이야기입니다. 현대의 어떤 막장 드라마도 따라올 수 없을 만큼 충격적이고 복잡한 이 신들의 세계는 놀랍게도 모두 하나의 거대한 가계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근친혼, 배신, 복수, 그리고 끝없는 권력투쟁. 고대 신들의 이야기 속에는 인간의 모든 욕망과 감정이 적나라하게 담겨 있죠. 지금부터 이 흥미진진하고도 충격적인 신들의 계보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혼돈에서 시작해 올림포스의 영광으로 이어지는 세 세대에 걸친 신들의 장대한 서사시 말입니다. 그리스 로마 신화를 이해하려면 먼저 세 개의 거대한 세대로 나누어 생각해야 해요. 첫 번째는 태초의 존재들인 원시신, 두 번째는 강력한 힘을 가진 티탄족, 마지막은 우리가 잘 아는 올림포스 십이 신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들 사이의 관계가 단순한 부모 자식 관계가 아니라는 것이죠. 권력을 둘러싼 끊임없는 갈등과 복수의 연쇄가 이어집니다. 모든 것의 시작은 카오스, 즉 혼돈에서 비롯되어요. 이 무질서한 공간에서 최초의 존재들이 나타났는데 이들이 바로 원시신들입니다. 가장 먼저 등장한 것은 대지의 여신 가이아예요. 가이아는 모든 생명의 어머니이자 땅 그 자체를 상징하는 존재였죠. 그녀와 함께 어둠의 신 에레보스, 밤의 여신 닉스, 그리고 사랑의 원시적 힘을 나타내는 장로 에로스가 나타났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장로 에로스는 나중에 등장하는 귀여운 큐피드와는 완전히 다른 존재란 것이에요. 가이아는 홀로 세 명의 중요한 자식을 낳았어요. 하늘의 신 우라노스, 바다의 원시신 폰투스, 그리고 산의 신 우레아입니다. 특히 우라노스는 가이아의 아들이면서 동시에 남편이 되어 티탄족의 아버지가 됩니다. 현대적 관점에서는 충격적이지만 신화 속에서는 이런 관계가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졌죠. 가이아와 우라노스 사이에서 태어난 자식들은 크게 세 그룹으로 나뉩니다. 먼저 키클롭스들인데 이들은 이마 중앙에 거대한 눈 하나를 가진 거인들이었어요. 이들은 나중에 제우스의 번개를 만들어주는 대장장이 역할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헤카톤케이레스라고 불리는 백수 거인들로 머리가 오십 개, 팔이 백백 개인 괴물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열두 명의 티탄족이 있었어요. 하지만 우라노스는 자신의 자식들, 특히 키클롭스와 헤카톤케이레스를 혐오했습니다. 그들의 흉측한 모습을 견딜 수 없었던 우라노스는 이들을 땅 깊숙한 타르타로스에 가두어 버렸어요. 이는 가이아에게 극심한 고통을 안겨주었고 분노한 가이아는 복수를 계획하게 됩니다. 가이아는 단단한 아다만트 금속으로 거대한 낫을 만들었어요. 그리고 티탄족 자식들에게 아버지 우라노스를 거세할 것을 제안했죠. 대부분의 티탄들이 두려워하며 거부했지만 막내인 크로노스만이 이 끔찍한 임무를 받아들였습니다. 크로노스는 어머니의 계획에 따라 우라노스와 가이아가 결합하는 순간을 기다렸다가 아다만트 낫으로 아버지를 거세했어요. 이 충격적인 사건의 결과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우라노스의 피가 땅에 떨어지자 복수의 여신들인 에리니에스 퓨리가 태어났고 거인족과 멜리아의 님프들이 생겨났어요. 그리고 바다에 떨어진 우라노스의 생식기 주변에서 거품이 일어나며 아름다움의 여신 아프로디테가 탄생했습니다. 아프로디테의 이름 자체가 거품에서 태어난 자라는 뜻이거든요. 이렇게 해서 크로노스는 신들의 왕이 되었고 누이이자 아내인 레아와 함께 두 번째 세대 신들을 통치하게 되었습니다. 티탄족은 각각 다른 영역을 담당했는데 오케아노스는 대양을, 하이페리온은 빛을, 므네모시네는 기억을, 테미스는 법과 질서를 관장했어요. 이들은 현재의 올림포스 신들보다 더 원시적이고 거대한 힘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크로노스는 아버지 우라노스로부터 끔찍한 저주를 받았어요. 너 역시 자신의 아들에게 권력을 빼앗길 것이다 라는 예언이었죠. 이 예언에 사로잡힌 크로노스는 레아가 낳은 자식들을 태어나는 즉시 삼켜버리는 극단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첫 번째로 태어난 헤스티아부터 시작해서 데메테르, 헤라, 하데스, 포세이돈까지 다섯 명의 자녀가 모두 크로노스의 뱃속으로 들어갔어요. 레아는 매번 아이를 잃는 고통을 겪어야 했죠. 하지만 여섯 번째 아이 제우스가 태어났을 때 레아는 어머니 가이아의 도움을 받아 교묘한 속임수를 썼습니다. 레아는 갓 태어난 제우스를 크레타 섬의 동굴에 숨기고 대신 돌멩이를 천으로 싸서 크로노스에게 건네주었어요. 크로노스는 의심 없이 그 돌을 삼켰고 제우스는 안전하게 자랄 수 있었습니다. 크레타 섬에서 제우스는 님프들의 보살핌을 받으며 성장했고 특히 아말테이아라는 염소의 젖을 먹고 자랐다고 전해져요. 이때 제우스를 보호하기 위해 쿠레테스라는 전사들이 방패와 창을 부딪혀 아기의 울음소리를 가렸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성인이 된 제우스는 메티스, 지혜의 여신의 도움을 받아 크로노스에게 구토제를 먹였어요. 그 결과 크로노스는 삼켰던 다섯 자녀들을 역순으로 토해냈고 마지막에는 제우스 대신 삼켰던 돌까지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올림포스의 육형제가 모두 모이게 되었죠. 이제 티타노마키아, 즉 티탄족과의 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전쟁은 무려 십 년간 계속되었는데 제우스 형제들은 올림포스 산을 거점으로, 크로노스를 비롯한 대부분의 티탄들은 오트리스 산을 거점으로 싸웠어요. 전쟁 초기에는 양측의 전력이 비슷했지만 제우스가 결정적인 동맹을 맺으면서 상황이 바뀌었습니다. 제우스는 아버지 우라노스가 가두었던 키클롭스들과 헤카톤케이레스를 타르타로스에서 해방시켰어요. 감사한 키클롭스들은 제우스에게 번개와 천둥을, 포세이돈에게 삼지창을, 하데스에게 투명 투구를 선물했습니다. 그리고 백수거인들은 산을 통째로 던지는 압도적인 전투력으로 티탄족을 제압했어요. 결국 크로노스와 그를 따른 티탄들은 패배했고 타르타로스에 영원히 갇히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모든 티탄이 처벌받은 것은 아니었어요. 프로메테우스와 에피메테우스 형제, 그리고 몇몇 여성 티탄들은 제우스 편에 섰기 때문에 용서받았죠. 승리한 제우스 형제들은 세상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다스리기로 했습니다. 제비뽑기 결과 제우스는 하늘과 땅을, 포세이돈은 바다를, 하데스는 지하 세계를 차지하게 되었어요. 이렇게 해서 올림포스 신들의 시대가 시작되었습니다. 제우스는 신들의 왕이 되었지만 그의 사생활은 매우 복잡했어요. 공식적인 아내는 누이 헤라였지만 수많은 여신들과 인간 여성들과 관계를 맺었죠. 이로 인해 헤라와의 갈등은 끊이지 않았고 그리스 신화의 많은 이야기가 이런 불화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아폴론과 아르테미스 남매는 제우스와 레토 사이에서 태어났습니다. 하지만 헤라의 질투 때문에 레토는 아이를 낳을 곳을 찾지 못해 떠돌아다녀야 했어요. 결국 델로스 섬에서 두 신을 낳았는데 아폴론은 태양과 예술의 신이, 아르테미스는 달과 사냥의 여신이 되었습니다. 헤르메스는 제우스와 아틀라스의 딸 마이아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그는 태어난 지 몇 시간 만에 아폴론의 소를 훔칠 정도로 영리했고 나중에 신들의 전령이자 상업과 도둑의 수호신이 되었죠. 디오니소스의 탄생 이야기는 더욱 기묘합니다. 제우스가 인간공주 세멜레와 사랑에 빠졌는데 헤라의 계략으로 세멜레가 죽게 되었어요. 하지만 제우스는 아직 태어나지 않은 디오니소스를 자신의 허벅지에 넣어 키웠고 나중에 포도주의 신으로 탄생시켰습니다. 올림포스 열두 신의 구성은 시대에 따라 약간씩 달랐지만 일반적으로 제우스, 헤라, 포세이돈, 데메테르, 아테나, 아폴론, 아르테미스, 아레스, 아프로디테, 헤파이스토스, 헤르메스, 그리고 헤스티아나 디오니소스 중 하나가 포함되었어요. 이들 각각은 독특한 성격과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아레스는 전쟁의 신이지만 전략적 지혜보다는 야만적인 전투를 좋아했고, 반면 아테나는 지혜로운 전쟁의 여신이었어요. 아프로디테는 사랑과 아름다움의 여신이었지만 그녀의 사랑은 종종 파괴적인 결과를 낳았죠. 헤파이스토스는 불과 대장장이의 신으로 유일하게 육체 노동을 하는 올림포스 신이었습니다. 그는 헤라가 제우스에 대한 분노로 홀로 낳은 아들이었는데 추한 외모 때문에 올림포스에서 쫓겨났다가 나중에 복귀했어요. 데메테르는 곡물과 수확의 여신으로 딸 페르세포네가 하데스에게 납치당했을 때 세상에 기근을 가져왔습니다. 결국 페르세포네는 일 년의 절반은 지상에서 절반은 지하세계에서 보내게 되었고 이것이 계절의 변화를 설명하는 신화가 되었죠. 포세이돈은 바다의 신이자 지진의 신이기도 했어요. 그의 성격은 바다처럼 변덕스러웠고 화가 나면 지진과 해일을 일으켰습니다. 아테나와 아테네의 수호신 자리를 두고 경쟁했지만 아테나의 올리브나무가 포세이돈의 샘물보다 더 유용하다고 판정받아 패배했어요. 하데스는 비록 올림포스 십이 신에 포함되지 않지만 지하세계의 절대적인 지배자였습니다. 그는 다른 신들과 달리 올림포스 산에 거주하지 않았고 죽은 자들의 영혼을 다스렸어요. 그의 이름 자체가 보이지 않는 자라는 뜻으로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부르기를 두려워했죠. 이렇게 복잡하고 흥미진진한 그리스 로마 신들의 가계도를 통해 우리는 고대인들의 세계관과 가치관을 엿볼 수 있어요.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신화가 아니라 인간 본성의 다양한 면모를 반영한 영원한 이야기들입니다. 권력욕, 질투, 사랑, 복수, 용서, 인간의 모든 감정이 신들의 이야기 속에 녹아있죠. 아버지를 배신한 크로노스가 결국 자식에게 배신당하는 모습에서 우리는 악의 순환을 보고 제우스와 헤라의 끊임없는 갈등에서 관계의 복잡함을 발견합니다. 특히 현대 심리학에서 말하는 오이디푸스 콤플렉스나 엘렉트라 콤플렉스 같은 개념들도 이미 그리스 신화 속에 선명하게 그려져 있었어요. 수천 년이 지난 지금도 이 신화들이 영화, 소설, 게임으로 끊임없이 재탄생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신들의 이야기는 결국 우리 자신의 이야기이기 때문이죠. 완벽하지 않고 때로는 실수하며 감정에 휘둘리는 신들의 모습에서 우리는 위안을 얻습니다. 그들도 우리처럼 불완전했다는 사실이 역설적으로 인간 존재에 대한 깊은 이해를 선사하는 것입니다. 오늘은 혼돈에서 시작해 올림포스까지 이어지는 그리스 로마 신화의 장대한 가계도를 살펴봤습니다. 이 흥미로운 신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